여유 있게. 아니 근데 우리 허도환 위원 오늘 그 경기한 걸 좀 돌려보면 허도환 위원 그 얘기하거든요. 류효승 선수가 변화구 참 잘 친다. 어떤 부분이 사실은 좀 퓨처스에서 오래 올라와서 타격적으로 좀 달라진 부분이에요.
퓨처스에서는 좀 공격적으로 항상 좀 치려고 했었고, 근데 올라와서는 나쁜 공을 조금씩 참다 보니까 좀 그 재미도 있구나 하면서 좀 그런 재미를 좀 느꼈던 것 같아요.
어허.
예.
확실히 이제 본인이 좀 치다 보니까 좋은 공들을 많이 안 주죠, 투수들이.
예.
<laughs> 그런 공들을 좀 이겨내야지 저기 앞에 최정 선수 같이 좀 강타자가 될 수 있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예, 옆에.
마지막으로 그동안 열심히 뛰면서 고마웠던 분 한 분 있으면 여기서 이야기할 수 있는 기회 드릴게요.
열심히 좀, 일단 제일 고마웠던 분들은 일단 분은 부모님이죠, 부모님. 예, 힘든 또 2군에서 계속 생활할 때도 항상 할 수 있다. 그리고 넌 더 잘할 거다. 이런 말씀을 항상 많이 해주셔가지고 저도 좀 계속 되새이면서 좀 그렇게 했는데 항상 감사하고 사랑한다고 말 전하고 싶습니다.